불상부터 스님들까지 사찰처럼 꾸며놓은 내부 모습은 일반 법당과 비슷했다는데요.
뭐 법당 같네요.
예.
네.
특히 무료했던 일상에 즐거움을 얻을 수 있어서 그곳을 자주 찾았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었다는데요.
하는 사람이 앞에 서가지고 노래도 불러주고 언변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기도 막 하고 이래 하니까.
싸게서는 말도 못해요. 엄마하고만. 웃음 치러서 자기가 있다고 거기 놔놓고 온데 지가 강의하러 댕긴다 하고 이랬거든요. 처음에는 100명 좀 넘었어요, 사람이.
엄청 많아.
할머니들이 홀랑 빠진 거지.
그런데 얼마 뒤 포교원에서는 고액의 불사를 권유하기 시작했답니다.
일주일에 한두 번 하면서 보름에 하면서는 절에서 직접 사람이 내려왔어요. 그 스님이 직접 아가 꿈에 자기 꿈에 해몽을 하더라고.
꿈 해몽부터 불상, 위패 등 그 종류도 다양했습니다.
이 사람 이 사람은 이거 금떡고개를 하면 진짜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긴다 하면 와가 하라고. 그래서 300만 원씩 또 요만한 금떡고개라고 노란 거 그러고 그래.
아이고. 우리 애들한테 띠가 맞는 흑용이 있어. 흑용이 맞다든지 청용이 맞다든지 이제 그러면 이 흙이 부족하다 이러면 무슨 용을 해라. 금이 부족하다 이러면 무슨 용을 해라. 이런 식으로 해. 그 두 개 하면 300.
할머니들은 대부분 1,000만 원 이상을 불사 비용으로 사용했답니다.
아이고.
영수증으로 확인된 금액만 저 정도이고요. 현금으로 낸 것들도 있어서 실제 금액은 더 클 것이라고 해요.
그렇겠죠.
네.
포교원에서는 특히 봉안당 홍보에 적극적이었다는데요. 그 과정에서 유명 대기업 일가를 언급하기도 했답니다.
네?
그 원장이 그 얘기했어요. 그 가족들이 단체를 해놨다 하면 자랑을 하고.
어?
어? 저분들도 저 사찰의 위패를 모셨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요.
제작진이 확인해봤는데 기업 측에서는 모르는 사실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
천년고찰이라 해가지고 부처님을 많이 갖다 놨고 해가 불로 켜놔놓을 막 번쩍번쩍번쩍하고 일어나 놓을 게는 조합이 있고.
상당히 많네요.
네.
맞네요, 진짜로.
봉안당뿐만 아니라 후에 장례식에 대한 모든 걸 책임져 준다는 말에 끌렸다는 어르신들.
아이고 참.
비디오로 해가 가져와가지고 장례식장 한 거 염해하는 것까지 그 전부 다 비줬거든요, 우리도. 봉안당을 하면 우리가 차까지 보내가 저 별차까지 우리가 다 이래 끝까지 다 해준다고.
풍수 보는 사람이 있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사람은 이쪽으로 가면 좋다. 저 사람은 저쪽으로 가면 좋다. 여러 있는 사람이 와서 다 보더만은 자녀들이 나중에 아무것도 없어도 이것만 해놔면 엄마들이 가나 된다 품서는 이러니까 계약을 한 거지.
아이고 참.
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자식들에게 짐이 안 되겠다는 생각이 혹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